오직 예수 예수 예수님만 간절하게 찾으며 오직 예수 예수 예수님만 의지하게 하소서.
감사에 대하여 많은 사람들이 감사를 잘 안 해요. 그 안 하는 이유가 뭘까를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먼저 첫째는요, 매사에 당연지사로 여기기 때문에 감사가 안 나오더라는 게요. 불효자가 왜 생기는 것일까요? 부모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게 감사가 없는 거예요. 부모님은 날 낳으셨으니까 낳으신 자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겠어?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니겠어? 그러니까 부모님은 나를 잘 키워주셔야 되는 거야. 그건 저, 그건 당연한 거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짐승도 그러잖아요. 짐승이 새끼를 낳게 되면 그 새끼가 뭐 하든지 간에 어미는 어미의 역할을 잘 감당해서 새끼가 자라도록까지 보호를 해주는 것이죠. 그와 비교해서 사람도 마찬가지지. 사람도 자식을 낳았으면 자식이 사람 구실하기까지 잘 키워줘야 되는 것이 그 당연한 거잖아. 그러니까 부모의 은혜 특별히 감사할 것이 뭐 있어? 당연한 거지. 믿음의 성도 여러분, 사람의 하는 일 모든 것에 당연지사로 여기기 때문에 그런 감사가 없습니다. 감사를 하지 못하고 불효막심한 자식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부모의 모든 하시는 일에 대하여 당연지사로 여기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불량 학생이 왜 생기는 겁니까? 학교? 아, 정부가 세우는 거지. 그건 세우게 되어 있는 거야. 학교가 세워져 있으니까 선생님이 있는 거지. 선생님 있는 것은 학생이 있는 거 아니겠어? 우리가 학생이 되어서 선생님이 밥 벌어 먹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특별히 감사할 거 없는 거야. 학교가 있고 선생은 자기들 하는 일이고 우리는 우리 일 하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게 무슨 감사가 있겠어요? 그게 무슨 스승의 은혜를 얘기할 거리가 있겠느냐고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 각도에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여기 세워져 있는 거, 아, 칠십이 년도부터 옥천교회는 있었어. 뭐 그렇게 감격스러운 거 없잖아. 믿음의 성도 여러분, 당연지사로 여기게 되면 그게 감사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회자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가 꼭 필요한데도 그 감사를 드리지 못하는 이유, 매사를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당연하게 여기지 마시고 모든 일에 특별하게 여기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은혜도 그렇고 스승의 은혜도 그렇고 교회에 대한 은혜도 그렇고 목회자의 은혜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특별한 은혜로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 감사가 나오는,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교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 되면 자기 탓이고 안 되고 못 되면은 조상 탓으로 돌리는 것이 우리나라 말에 있듯이 그런 겁니다. 잘 돼요? 일이 잘 풀렸어요? 그거 내가 애쓰고 힘써서 잘 되는 거야. 내가 머리를 얼마나 썼다고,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다고. 그리고 간혹은 나의 운수도 작용을 한 거야. 이렇게 돼서 모든 잘 되는 일에 대해서 자기 공로로 돌려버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이 안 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조상 탓으로 돌려버리고 남 탓으로 돌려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품이 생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제품이 생산되었는데 불량품이 간혹 있고 판매가 잘 안 돼요. 그러면 생산부장을 불러라. 어떻게 제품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서 제품 잘 팔리지 않도록 그렇게 된 거야? 생산부장 당신에게 책임이 있는 거야. 그러지 않으면 영업 파트에 영업부장을 불러라. 이게 영업이 잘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좋은 세상에 말이야, 모든 것 잘 만들어 놓으면 다 팔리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안 팔리는 것은 영업 파트에서 게을러서 그런 거야. 영업부장 불러라. 그러고서는 영업부장에게 책임을 떠맡기는 거예요. 그래요. 잘못한 것은 나에게는 하나도 없고 다 남에게 잘못으로 돌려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교회 부흥과 발전과 성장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같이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교회가 부흥되고 발전하고 성장을 하게 되면 다 내 탓이야. 내가 잘해서, 내가 기도해서, 내가 전도해서, 그래서 내 탓으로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교회가 부흥되지 않고 발전되지 않으면 목회자 탓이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잘 되면 자기 탓이고 못 되면 남 탓으로 돌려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교만해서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은 낮은 곳으로 흘러가는 성향이 있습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겸손의 골짜기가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는 흘러 흘러 내려서 그 골짜기에 차이는 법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은요, 겸손한 마음의 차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겸손한 마음의 골짜기가 있으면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이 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예, 교만하기 때문에 말이에요. 그리고 간혹은 어떤 사람들은요, 가치관이 잘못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일이 되어가는데 자기 생각대로, 자기 계획대로, 자기 소원대로 되어가면은 그건 좋아. 그런데 내 생각대로 되어지지 아니하고 일이 지지부진해지거나 다른 방향으로 가게 되면 그건 내 뜻이 아니기 때문에 잘못되어 가는 걸로 알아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방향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걸 알지를 못하고 일이 지지부진하거나 다른 방향으로 꺾어지게 되면은 이건 내 생각대로 안, 안 되는 거니까 잘못되어 가는 것이고 감사가 없는 것으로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전에 구약시대 그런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어요. 철학적인 선지자로 알려져 있는 하박국이라고 하는 선지자예요. 호박국이 아니고요, 하박국이에요. 그 선지자가 한번 가만히 세상 돌아가는 것을 보니까 세상 이렇게 돌아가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사랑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을 했으면 선민이잖아요. 그러면 선민이면은 다른 이방 민족과는 다르게 잘 살아야 되잖아. 잘 돼야 되잖아요. 자기 잘못한 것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무조건 선민은 구원받아야 되고 잘 될 것으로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방 민족은 크게 왕성하는 것 같고, 그리고 이 민족을 지배해서 오는 것 같고, 고통 속에서 이 민족은 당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 같지가 않아요. 하박국 선지는 주의 일을 하다가 지쳤어요. 그래서 망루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담판을 벌이게 됐어요. 하나님, 당신 왜 그렇습니까? 왜 이렇게 하시는 겁니까? 하고서 하박국 선지는 하나님과 담판을 벌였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인내하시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 처음은 이렇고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되고 요렇게 돼서 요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일의 결국은 요렇게 되는 거야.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그렇게 되자 하박국이 깨닫게 됐습니다. 깨닫게 되었을 때 하박국 선지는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을지라도 밭에 식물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감사하는 겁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간혹 이 세상 돌아가는 것이 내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고 해도 하나님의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감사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특별한 인물 한 사람, 솔로몬을 생각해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솔로몬이란 이름을 떠올리면 무엇이 생각이 납니까? 솔로몬, 무엇이 생각이 나죠?
지혜. 예, 좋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입니다. 그 지혜의 어록에 많은 사람들이 반했습니다. 솔로몬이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 우리가 잠언서에서 볼 수가 있고 전도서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그 말을 들으려고 모였습니다. 특히 주변 나라의 왕들까지도 반했습니다. 그래서 조공을 가지고 와서 조공을 바쳐드리면서까지 솔로몬의 잠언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때 통일 왕국으로서의 대단한 판도를 다스렸습니다. 솔로몬 하니까 지혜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혜로운 재판도 생각이 났습니다. 또 솔로몬 하면 뭐가 생각이 납니까? 일천번제가 생각이 났습니까? 대단히 영리한 여러분들입니다. 솔로몬 하게 되면 일천번제가 떠올라와야 됩니다. 대단한 정성이 들어간 번제 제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이런 제단을 쌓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 솔로몬 하면은 뭐가 생각이 납니까? 성전 건축입니다. 예, 대단한 업적을 남긴 것이지요. 자, 그러니까 솔로몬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우열을 다툴 수 없는 여러 가지의 선한 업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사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솔로몬의 제단과 솔로몬의 감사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솔로몬 생각하게 되면 제단이 생각납니다. 제일 먼저 솔로몬의 제단은 일천번제가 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일천번제입니다. 거국적인 행사입니다. 다윗도 그 부왕이었던, 솔로몬의 부왕이었던 다윗도 왕이 되었을 때 거국적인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거국적인 행사는 뭔가 하면 이방 땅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방 땅에 빼앗겼잖아요. 그 언약궤를 본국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 왕의 궁전에 모셔드리는 건데 그 일을 위해서 거국적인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생각한 거죠. 그랬더니 그 아들 솔로몬 때에도 거국적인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것이었습니다. 일천번제를 쌓는 일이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모든 백성들을 다 동원해서 제단 쌓는 곳에 이르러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데 일천번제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겁니다. 일천번제가 어떤 거냐? 사람들은 가히 짐작조차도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횟수로 인하여 일천 번의 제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만 생각해도 그렇게도 못할 것 같아요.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해서 일천 번의 제사를 드렸다고 하면 사람이 피곤하고 피곤하고 또 피곤해서 어떻게 견딜 수가 있겠어요?
어떤 사람은 이것을 규모 면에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천 마리의 소를 잡아서 동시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든지 저렇든지 횟수로 보든지 규모로서 보든지 간에 솔로몬의 일천 번제는 전무후무한 제사야. 전에도 이런 제사를 드린 사람이 없었고 후에도 이런 제사를 드릴 수가 없는 제사야. 엄청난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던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제물 제사를 다 받으셨어요. 그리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이와 버금가는 제사를 드리게 되면, 소위 말하면 솔로몬의 제사를 우리가 따를 수 있는 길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우리 온통 모든 정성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제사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만 소원을 물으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소원을 물으시지. 그러면 꿈속에서라도 우리의 소원을 바르게 말할 수 있어야지. 솔로몬은 꿈속에서도 바르게 소원을 말할 수 있는 소원이 한 가지 있었어요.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나는 나이가 어려서 아직 아이입니다. 출입할 줄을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주셔서 선한 마음, 착한 마음을 가지고 잘 재판할 수 있도록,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딱 맞은 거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것도 주시고 구하지 아니한 부귀영화도 다 어울러 주셨다고 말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솔로몬을 생각하게 되면 일천 번째의 생각을 먼저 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혜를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라고 간구하기 전에, 지혜를 구하기 전에 일천 번째 생각이 먼저 나야 되는 거야. 일천 번째 생각이 먼저 있어야 지혜가 그 다음에 따라가는 거지. 지혜가 있어야 일천 번째가 생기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솔로몬의 일천 번째 우리는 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솔로몬은 매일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 분향에서, 분향단에서 향을 피워드린 제사를 드렸다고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언약궤가 있어요. 지성소예요. 언약궤 맞은편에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게 되는 휘장이 있는데, 휘장 앞에, 언약궤 앞에, 휘장 앞에 위치해 있는 분향의 단이 있습니다. 향불을 피우는 단입니다. 번제물은 늘 항상 태워드리는 것이 아니지만은 분향단은 매일 항상 분향, 향은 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매일 피워야 되는 거예요.
솔로몬은 하나님께 매일 향을 피워드렸어요. 매일 향을 피워드렸어요. 이것이 무엇일까요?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의 말씀 보게 되면은 장로 하나가 금대접을 가졌는데 그 금대접 안에는 향이 가득하였더라. 그 향이 하나님께로 향하여 올라가는데 그것을 뭐라 그랬어요? 성도의 기도였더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매일 분향단을 쌓습니다. 매일 쌓는, 매일 드리는, 매일 피우는 분향의 단이 뭔지 아십니까? 새벽 기도입니다. 매일 드리는 새벽 기도입니다. 이것이 이렇게 중요한 줄 이제야 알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솔로몬이 매일 분향의 단을 쌓았듯이 우리 역시 매일 분향의 단을 쌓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 보니까 감사의 제사를 드렸다고 그랬습니다. 이 감사의 제사는 일 년에 세 번 드리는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 제사가 첫째지요. 유월절 제사는 어떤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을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었습니다. 그들이 나오게 될 때 마지막 재앙이 무엇이었습니까? 장자 사망이었습니다. 사람으로부터 짐승에 이르기까지 처음 태어난 것은 다 죽는 재앙인데 그 재앙이 넘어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수에 따라서 양을 잡았고 양의 피를 문에 발랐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재앙이 넘어갔다. Passover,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이 생긴 겁니다. 이럴 때에 먹을 수 있는 떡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룩을 넣지 않는 떡입니다. 누룩 교자에서 없을 무자요, 무교. 누룩 없는 떡을 먹는 절기라고 해서 무교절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유월절, 무교절, 이것은 이스라엘의 해방 감사 절기입니다. 이 유월절이 지난 다음에 오십 일째 맞이하는 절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오십 일이라는, 오십 일이라는 것은 일곱 이레를 지나는 것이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도 말하기도 하고, 이 절기 때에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기 때문에 초실절이라고도 말하는 건데, 우리가 오늘 지키는 맥추 감사절이 바로 여기에 해당하는 겁니다. 구약에서 이 초실절의 의미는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전수받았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로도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약에 있어서는 성령 강림하게 되었던 때가 오순절이기 때문에 이 오순절을 신구약 사이에서 이렇게 중요한 절기로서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절기가 장막절입니다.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했던 것을 기념을 하면서 이 절기에는 다 광야에 나와서 텐트를 치고 고생했던 때를 돌아보면서 광야 생활을 좀 잠시 해보는 절기입니다. 그러면서 일 년의 모든 농사를 다 거두어서 저장하는, 수장하는 그런 절기로서의 수장절을 지켰다. 이렇게 세 절기를 다 지켰는데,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보리 농사 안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맥추절을 지킬 이유가 없다라고 여길런지 모르지만 우리의 제사는 거국적인 제사가 돼야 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인적인 제사의 의미를 넘어서야 합니다. 우리가 보리 농사를 지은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농사 짓는 사람들은 아니지만은, 농부들이 농사를 지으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을 것이고, 보리 농사 지은 사람들은 지금쯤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 텐데, 그 마음을 담아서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상품을 생산을 해서 외국에 수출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상품 생산해서 수출하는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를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의 제사, 우리의 제단이라는 것은 나 한 사람만의 제단이 아니고 민족적인 제단이 될 수가 있고, 교회적인 제단이 될 수가 있고, 우리 사회적인 모든 것의 제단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에게 있어서 세 가지 제단이라는 것은 일천 번째가 첫째요, 분향의 제단이 두 번째요, 그리고 일 년 세 차례 드리는 감사의 제단이 세 번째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특별한 감사가 있어요. 솔로몬에게 있어서 개인적으로 감사를 드리는 내용이 뭔가 하면, 먼저 첫째는 그가 왕이 된 겁니다. 역대상 삼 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에게는 왕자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후처가 많이 있었고요. 후처 하나하나에게서 다 자식들이 태어난 거예요. 아들이 많다, 왕의 아들이 많다는 것은 왕자가 그만큼 많다는 것이고, 왕자가 많다는 것은 왕이 될 만한 씨앗이 많이 생겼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당연히 왕의 자리 한 자리를 놓고서 다툼이 있게 마련이잖아요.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왜 생겼습니까? 아도니야라는 사람이 왜 생겼습니까? 왕의 자리 한 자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랬지 않았습니까? 역대상 삼 장의 말씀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요, 다윗의 처들, 그리고 거기서 태어난 배다른 왕자들이 여섯 명의 이름이 쭉쭉쭉쭉 나와요. 부인의 이름과 아들의 이름들이 여섯 명이 쭉쭉쭉쭉 나와요. 그 다음에는 밧세바를 통해서 아들이 몇이 태어나는가 하면은 네 명이 태어나요. 네 명이 태어나는데 제일 쪽말이 막내가 솔로몬이요. 솔로몬의 형이 세 사람 더 있어요. 밧세바를 통해서 태어난 아들 네 사람 중에서 막내가 솔로몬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외에도 아홉 명이나 왕자가 더 있었다. 그렇게 계산하게 되면 적어도 열아홉 명, 스무 명의 왕자가 있었다고 보는 거거든요, 다윗에게.
자, 왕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겁니다. 그래서 견디지 못해서 압살롬이 난을 일으켜서 왕자의 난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죽을 무렵에 아도니야라고 하는 네 번째 아들이 난을 일으켜서 내가 왕이다 라고 주장하고 나서기도 했었습니다. 이렇게 복잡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독 제사장과 나단 선지를 통해서 솔로몬으로 하여금 다윗 왕을 만나게 하고 왕이 되도록 했습니다. 이것이 은혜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솔로몬이 어디 뭐 큰 아들이라고도 했습니까? 어디 뭐 첫째, 둘째 되는 아들이기도 했습니까? 특별하게 돋보이는 아들이기도 했습니까? 뭐 외모가 뛰어나기는 했습니까? 아니야, 전혀 아니야. 정말 솔로몬은요, 잊혀질 수 있는 아들이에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택하여서 왕으로 삼았잖아요. 이것이 솔로몬 개인으로 볼 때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 우리도 이 은혜를 알면서 체험하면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은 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냐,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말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특히 솔로몬은 그랬습니다. 자기가 쓰임이 된 거예요. 특별하게 쓰임이 된 거예요. 사명이 주어진 거예요. 아버지 다윗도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했지만은 거절했어요. 하나님께서. 대신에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이 건축되잖아요. 솔로몬은 자기가 힘써서 자재를 모으지를 않았어요. 자기가 힘써서 일꾼들, 기술자를 도, 뭐, 모아오지를 않았어요. 다 아버지가 다 해놓은 거예요. 아버지가 성전 지으려고 다 준비해 놓은 거예요. 그것을 힘들이지 않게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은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자기 손으로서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영광이냐는 거예요. 믿음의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성전 건축하는 일이 있으면 내가 하겠노라고. 성전 건축하는 일만큼 중요한 일이 어디 있느냐고. 우리 교회가 그때를 지났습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에 버금가는 리모델링 공사도 우리가 지났습니다. 이 일에 우리가 쓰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몰라요. 이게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축복된 일이거든요. 솔로몬이 바로 이 축복을 받아 누린 거예요. 솔로몬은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아버지 다윗이 자기 아버지였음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 손들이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감사하면서 살게 되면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의 자손들이 그 복을 받고 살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자 보세요.
부모가 신 것을 먹으면 자식이 이빨이 시다고 하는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잘못하게 되면 자식이 그 벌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 근데 그 말을 반대로 거꾸로 하게 되면 부모가 잘하면, 선조가 잘하게 되면 그 후손들이 복을 받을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예. 우리가 믿음에 살고 감사하면서 살고 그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고 우리 후대가 우리를 통해서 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면, 솔로몬이 다윗이 아버지 됨에 대해서 감사하였던 것처럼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게 했어요. 그래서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라고 다윗에 대해서 칭찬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이 되기만 하면 우리의 후손 중에 솔로몬 같은 사람이 태어난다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